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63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63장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63장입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요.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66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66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아래 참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잘 다녀왔습니다. 좋은 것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이후로는 여러분들과 그 좋은 것들을 제가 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정화자 권사님이 오늘 수술을 하셔요. 그 무릎 수술을 하시는데 오늘 수술을 하시면 일주일 뒤에 또 한쪽 나머지 수술을 하시고, 그래서 아마 적어도 두 달은 지나야 정화자 권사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수술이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의 마지막 장을 우리가 나누고 있죠. 1절, 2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자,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예배자에 대한 말씀이었고, 3절, 4절은 반대로 하나님께서 받기 싫어하는 예배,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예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5절, 6절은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경외감을 가지고 받아들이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과 은혜를 말씀했고요. 이제 오늘 7절부터 14절까지는 하나님의 그 신실한 자들이 받을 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 오늘 이 7절, 8절, 9절 말씀은 우리가 쭉 이렇게 봐서 알지만 해산하는 여인을 이제 비유로 들어서 시온이 순탄하게 또 기적적으로 회복되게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위로의 말씀입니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그랬거든요. 시온이 아이를 잉태한 여인에 비유되고 있는데 이 여인은 이제 아이를 낳으려고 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 아이를 낳는 것은 극심한 진통을 겪어야 아이를 낳는 것이 일반적이죠. 또 그 진통 과정 속에서 산모도 또 아이도 때로는 위험스러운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 나오는 여인의 경우는 아주 특이합니다. 이 여인은 진통하기 전에 해산했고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 사내 아이를 낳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아무런 고통 없이 순산했다는 얘기거든요. 이것은 기적적인 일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바벨론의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갔고 예루살렘은 황폐화되었고, 아니면 그런 나라가 이미 나라를 빼앗기고 잃어버린 나라가 나라와 민족, 이제 오늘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절망 가운데 있는 이 시온에게 순산하게 된다는 거예요. 나라도 낳고 민족도 낳게 되는, 그런 그것 낳긴 낳는데 어떤 그 고통과 어려움 속에 낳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고통도 없이 낳게 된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공로는 하나도 없이 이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에 의해서 포로지에서 해방되어서 이제 고향 땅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읍을 중수하고 또 성전을 재건하는 이 시온에게 있어서 이 비유는 굉장히 적절한 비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뭘 한 게 없잖아요. 바벨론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뭐 해방 투쟁을 벌인 것도 아니고 우리처럼 3.1 만세운동을 벌인 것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행한 것이 없는데 그냥 어느 날 바사왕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서 바벨론을 삼키고 그리고 너희들 돌아가라. 그러니까 자기들이 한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순산하듯이 이렇게 회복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기적적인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역사 이래로 어떤 한 나라가 이렇게 다 망한 다음에 순순히 정말 아무런 조건도 없이 풀려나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시온 이스라엘은 아무런 진통 없이 자녀를 순산한 여인에 비유될 수 있는 거예요. 8절 하반절에 보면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는가? 그렇죠. 나라와 민족이라고 하는 것이 한순간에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역사 속에서 그것이 생겨나는 것인데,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진통하려고 하는데 순산하게 된다는 겁니다. 시온이 이처럼 진통 없이 나라와 민족이라는 그 자녀를 순식간에 낳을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사실 이제 이 문구는 좀 번역의 어떤 그런 해석들이 좀 다양하긴 한데, 그냥 우리는 오늘 개역개정을 보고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아이를 갖도록 했은즉 해산하게도 하지 않겠느냐. 아이를 잉태케 하신 하나님이시니 순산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시다는 그러한 말씀이죠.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선지자는 이 모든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역사 가운데에 우연히 바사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을 해서 이 이스라엘이 그냥 어찌하다 보니 해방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으로 하여금 나라와 민족을 임신하게 하셨고 또 작정한 때에 임신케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 계획된 때에 태를 열어서 순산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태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도 여인들이 아이를 갖게 되고 낳고 하는 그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세상을 또 창조하신 분도 잉태케 하신 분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겁니다. 나라를 세우기도 하시고 나라를 없애기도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연약한, 아무 힘도 없어서 자기들 뜻대로 무엇 하나 할 수 없었던 존재인 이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힘은 하나도 들이지 않은 채 해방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 하나님은 이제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특히나 이 이사야 말씀은 이스라엘의 현재 상황뿐만 아니라 그 훗날 그 메시아 시대, 신약 시대 때 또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예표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신약의 교회 역시 그렇게 세우신 겁니다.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애씀으로 교회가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에 근거해서 토대로 해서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수많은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그 2000년 전 로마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또 유대인들로부터 어려움을 당했던 이 기독교가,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잉태케 하신 하나님께서 순산하게 하셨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시대의 이 교회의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여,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교회를 순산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는 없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에 우리는 그 어떤 역할도 감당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해산케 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에, 이 나라 가운데에 부흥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그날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아, 잉태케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성광재단을 이곳에 세우시고 이곳에 70년의 역사를 품게 하시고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여기까지 버티게 하셨던 분도 우리 하나님이시니 일어나게 하시고 부흥케 하실 분도 우리 하나님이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 새벽을 우리가 깨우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말씀을 대하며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 고민하고 또 기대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잉태케 하시고 또 순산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이 성광재단 복 주셔서 하나님의 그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데 쓰임받는 이 복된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갈 길을 잃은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그 길을 찾게 하시고 목마른 자들이 와서 생수를 마시게 하시고 또 병든 자들이 와서 고침받으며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복된 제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곳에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정화자 권사님 오늘 수술합니다. 그동안 주의 성전 나오는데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는데 이 수술을 통하여서 그가 회복되게 하시고 또 건강한 다리로 무릎으로 주의 성전을 또 잘 나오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예배하는 우리 권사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